이 시대 하나님의 사람, 오늘은 열혈청년 전도왕의 저자로 알려져 있는 다니엘리더스스쿨 최병호 교감을 만나러 왔습니다. 학창시절 불교중학교에서 불교학생회장을 맡았고 교회 다니던 친구들을 왕따시키던 그가 하나님을 만나 어떻게 변화된 삶을 살고 있는지 그가 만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그리고 조사님, 저는 불교심을 태어났고 불교학생회장도 했었고 저한테 교육하자는 친구 발로 차고 왕따시킨 아주 나쁜 놈입니다. 하지만 선생님을 통하여 죽음 저희가 먼저 알겠고 천국지옥 그 이야기가 사실이라는 게 믿겨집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동화책 얘기인 줄 알았는데 정말 그게 맞다는 게 믿겨집니다. 고백했어요. 물론 그때는 몰랐어요. 한 2, 3년 뒤에 알았어요. 지금 확실히 알아요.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은 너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것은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 말씀처럼 정말 믿음은 선물이에요. 우리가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이건 사실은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고 믿게 해주셨으니까 받아들여서 믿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정말 너무나 감사해요. 그거를 그때는 몰랐었기 때문에 물어보신 거예요. 전도사님, 이렇게 쓰레기 같은 저도 이름 못된 저도 예수님 믿고 천국 둘째치고 제 눈앞에 보이니 무서운 지옥 안 갈 수는 없나요? 라고 여쭤보니까요. 그분이 그럼 병호학생 대고 말고 그러셨어요. 제가 펑펑 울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했더니 두 손 모아서 이제부터 따라해봐. 이제부터 영적 기도라는 걸 같이 할 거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따라하게 되었죠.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제가 죄인인 줄 모른 채 저의 뜻대로만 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피로 돌아오셨고 그 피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죄가 깨끗해지고 사함받고 용서받았음을 알게 되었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은 나의 구주로 주인으로 모셔드립니다. 찾아오셔서 영원히 다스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했는데요. 그분이 병원 눈 감아볼래? 계속 기도해줄게. 그분이 저를 위해서 해주신 기도가 아직도 기억나요. 하나님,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 하셨습니다. 병학생이 죄인임을 고백하였고 예수님을 믿었고 입으로 고백까지 하였습니다. 이 시간 병학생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줄 믿습니다. 병학생, 예수님 잘 믿게 도와주시고 믿음이 무럭무럭 자라게 도와주시고 요셉처럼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형통한 복을 허락하셔서 믿지 않는 모든 일가친척들이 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명문가정 만들어 주시옵소서. 가장 아름다운 길로 우리 병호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또박또박 기도해 주셨어요. 그 순간 저는 눈 뜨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왜냐하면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처음 들어봤어요.
병호야, 너는 과거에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 나를 몰랐기 때문에 죽은 가짜 인생 살았다. 하나님, 너는 이제 하나님과 아들 예수 나를 만났기 때문에 진짜 복된 인생, 참된 인생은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펑펑 울면서 네, 주님이시군요. 예수님이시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펑펑 울었어요. 펑펑 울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요. 그리고 펑펑 울다 보니까 양손에 염주가 달랑달랑 거리는 거예요. 이 염주, 제가 전도사님 커다란 왕방울 염주, 가짜 짜가리 염주인데 빼버려야 되겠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전도사님 응 하시길래 제가 이거를 멋지게 팍 뺀 게 아니라 우리 아빠한테 죽었구나 라고 하면서 벌벌벌 무섭게 뺐어요. 떨면서 뺐어요. 몰래 몰래 교회 다니다가 결국 부모님한테 들켜가지고 아버님한테 저녁 7시부터 밤 10시까지 한 달 이상 맞았어요. 사람이 하루 3시간씩 맞으니까 실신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온 지역도 제 집에 불러가지고 막 두드려 패시고 그런 신앙 핍박도 받게 되었고요. 근데 결론은 나중에 좋은 결과로 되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떠오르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도사님한테 정말 정말 착하게 살겠습니다. 교회 잘 다니겠습니다. 말씀도 하고 제가 목탁으로 때렸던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 찾아갔죠. 또 같은 고등학교 같은 반이었거든요. 가서 안고 울었죠. 친구야, 진짜 고맙다. 나도 이제 예수님 만났다. 나도 크리스천이 되었다. 나도 이제 죽으면 너와 함께 천국 갈 수 있다. 정말 고맙다고 엉엉 울었어요. 그 친구가 축하한다고 같이 울어줬어요. 근데 제가 바로 무릎 꿇었죠. 친구야, 미안하다. 내가 전에 너 우상숭배 안 하려고 그런 건데 그것도 모르고 내가 절 안 한다고 때리고 괴롭히고 했는데 진짜 몰랐다. 미안하다. 이제서야 알겠다. 미안 빌었는데 그 친구가 이러지 말라고 바로 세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너가 교회를 안 다녔고 우상숭배도 뭔지 몰랐잖아. 괜찮다면서 위로해줬어요. 그 제가 뭐랬냐면, 친구야, 너는 리얼 크리스천이고 진정한 크리스천이다. 대단한 크리스천이다. 이렇게 못된 나한테 저주를 퍼부어도 되는데 이런 나한테 오히려 교회 오라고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 너희 교회 복음 찾게 하고 체육대회하고 뭐 친구 초청 잔치한다고 교회 오랬지 않냐. 전도한 건데 대단히 고맙다. 너야말로 참 크리스천이고 리얼 크리스천이다. 이 땅의 모든 크리스천은 너 다워야 되고 너한테 배워야 된다. 너가 나한테 맞으면서까지 복음 전하니 평생 잊지 않을게. 그러면서 제가 저에게 맞으면서 교회 가자는 친구 세 사람이 있는데 그 친구 세 사람을 데리고 매장 가서 맛있는 거 사주고 그 한 명이 힘들어서 용돈 모아서 걔 학원도 보내주고 제가 가서 멋진 여자친구들 소개도 시켜주고 막 그랬어요.
정말 3일 동안 정말 잘 지냈거든요. 3일 뒤에 화가 났어요. 수업 시간인데 화가 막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갑자기 떠오르는 거예요. 뭐 떠오르냐면, 와, 내 주위에 교회 다니는 사람 진짜 많은데 꼴랑 셋밖에 나는데 교회 가자는 말 했네? 100 빼기 3을 하면 97명, 97명은 진짜 나쁜 놈들이네? 이 새끼들은 내가 죽으면 그대로 죽을 거는 뻔히 아는데 교회 가자는 말 한마디도 안 했네? 다 쓸어버려야 되겠다. 다 없애버려야겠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사극을 봤는데 왕권이 바뀌면 숙청이라서 없애버리더라고요. 그리고 한 명이라는 사극을 봤는데 살생부를 만들어서 죽이는 거 봤어요. 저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또 살생부를 만들었어요. 매점에 가서 커다란 대학 노트를 산 다음에 매직으로, 검은색 매직으로 그 표지에 교회 다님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교회 가자는 말 단 한마디도 하지 않은 나쁜 놈들이라 적고 1학년 1반부터 1학년 10반까지 쭉 적었어요. 한 100명 나오더라고요. 적고 싸움 잘하는 친구 두세 명 데리고 다음날 쉬는 시간마다 1학년 1반부터 돌기 시작했어요. 문 팍 열고 다 앉아있으라고. 내가 부르면 다 나오라고. 1분단 이 새끼 너, 2분단 너, 3분단, 4분단 너. 다 복도 끝으로 세우고 싸움 잘하는 친구 뒤에 세우고 제가 걔를 복도 끝으로 민 거예요. 애들이 병원 애들 때려서 다 몰려왔어요. 내가 몇 개 묻는데 사실대로 말해. 거짓말하면 다 죽인다 그랬어요. 교회 다니냐 안 다니냐 했더니 교회 다닌대요. 교회 다니니까 누구 믿어? 그랬더니 예수님 그래요. 예수님 믿으니까 지금 당장 죽으면 어디가? 그랬더니 떨면서 천국 그래요. 제가 이 새끼야 천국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자네까지 뭐 했어? 그랬더니 떨면서 불교학생회장 그러는 거예요. 그럼 내가 불교학생회장 하다가 그대로 죽으면 이대로 죽으면 이 다음에 죽어서 어디가? 그랬더니 떨면서 지옥 가 그러는 거예요. 그 말을 제가 눈물이 또 빵 터졌어요. 이 새끼야 뭐 지옥 이러면서 제가 걔들 막 쳤어요. 교회 안 다니는 애들이 말리는 거예요. 이것들아 놓으라고. 너네들 교회 안 다니니까 내가 왜 때리는지 모르잖아. 너네들이 교회 다니니까 내가 왜 때리는지 알 거야. 난 너희를 친구 생각했기 때문에 축구도 못하지만 내가 축구 주장으로 축구도 끼워주고 구용도 모르면 얼마든지 알려주고 선배한테 공 맞춰서 맞고 있으면 내가 맞으면 그래서 말려주고 했는데 친구란 녀석이 이대로 죽으면 내가 지옥주행 지옥가 뻔히 하면서 교회 가자면 한마디도 안 해. 이 새끼야 그래서 친구야 왜 그랬어? 하면서 막 뭐라 세웠거든요. 그때 친구들이 병호야 미안하다. 자기 믿음이 부족했대요. 말을 했는데 타이밍을 놓쳤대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많은 답변이 뭐냐면 병호야 말하려 했는데 네가 너무 무섭더라 야 그러는 거예요. 제가 못됐고 무서운 거 아니까. 그래도 이 자식아 내가 못됐고 무서운 건 알지만 그래도 요령껏 지혜롭게 교회 가자고 했어야지. 교회 다니라 똑바로 다니라고.
던져버리고 2교시 마치고 1학년 2반에 가서 때리고 3교시 마치고 3반 가서 때리고 4교시 마치고 점심시간에 밥이 안 넘어가는 거예요. 저 영적인 스승님이자 어머님이신 쪼꼬 아줌마 찾아갔어요. 엉엉 울면서 사실은 저의 잘못 행동을 고백했죠. 전도사님, 세 명한테 가서 고맙다 했습니다. 그런데요, 저한테 교육하자 말하지 않은 친구 너무 괘씸하고 못해서 걔네들 좀 두드려 패고 오는 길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랬어요. 보통 저 같으면 그래 병아 때리면 안 돼 이렇게 했을 텐데 그분은 참으로 지혜로운 분이시고 탁월한 분이세요. 탁월한 상담가셔서 제가 상처받을까 뭐라 하셨냐면 병원아 잘했어. 아이고 잘했네 그러시는 거예요. 너무 당황스러워서 저 때리는데 잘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 하셨냐면 그럼 너가 그렇게 애들을 안 혼냈으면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 그 아이들을 혼내셨을 거야 그러시는 거예요. 마음에 엄청난 위로가 몰려왔어요. 엄청난 그런 포근함이 몰려왔어요. 엉엉 울었어요. 전도사님 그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끝에 질문 한 개 통하여 저 인생을 바꿔놨어요. 병호야, 그럼 너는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늘나라 갈 때까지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줄 알겠네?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펑펑 울면서 뭐랬냐면 네 전도사님, 제가 미래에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떤 모습을 살겠지 모르겠지만요, 저는 이제부터 복음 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복음 전하는 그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요, 존귀한 삶이요, 의미 있는 삶이요, 가치 있는 삶이요, 가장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삶인 줄 알겠습니다. 이 땅 하나 갔을 때 하나님이 하나 상급들 다 주시는 거룩한 삶인 줄 알겠습니다. 저 이제부터 복음 전하는 삶을 살 거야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랬더니 전도사님께서 참 병원 은혜 많이 받았구나. 너가 나한테 고함 지르고 욕할 때부터 많은 아이들이 너 무서운 아이라고 조심하라 하더라. 하지만 하나님이 그때부터 기도시키시더라. 뭐라 기도시키시냐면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난 것처럼, 그래서 바울 된 것처럼 병호도 브니엘에서 예수님 만나서 바울과 같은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었단다. 그리고 이제부터 하나 더, 선생님이 죽을 때까지 너를 위해서 평생토록 이렇게 기도해 줄 거야. 병호너도 베드로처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해달라고 선생님이 죽을 때까지 기도해 줄 거야. 그러시는 거예요. 전도사님, 제가 전도사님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누군지 모르겠지만요, 제가 전도사님 말씀하신 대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때 17살의 순진한 순수한 아이의 고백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복음 전하는 삶이, 예수님 증거하는 삶이 제 삶의 참 의미요, 핵심 가치요, 존재 목적이요, 살아 숨쉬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저의 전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한 번씩 질문하세요. 병호야, 바다가 몇 퍼센트의 짠물이지? 3%요. 너한테 몇 명이 교회 가자 그랬지? 친구 3명이요. 그럼 너 어떻게 사는지 알겠네? 라고 물으세요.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97%처럼 살지 않겠습니다. 97명 친구 살지 않겠습니다. 3명 친구 좀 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천국 갔을 때 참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참 충성된 아들아, 잘했다고 칭찬하실 줄 알겠습니다. 라고 하시기 때문에 저는 3명처럼 살려고 발버둥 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